네, 안녕하세요. 배방박사입니다. 네, 천안아산 지역의 오 층짜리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약 이억 원 정도 파격 인하돼서 나온 급매물입니다. 배방박사 바로 뒤에 보이는 게 삼성전자 반도체, 반도체 캠퍼스입니다. 네, 반도체 캠퍼스 육 차선 대로변 삼성대로 오 층짜리 상가주택 급매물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가격도 파격 인하가 됐고요. 어, 무엇보다 오 층 상가주택이니까 사 층 상가주택보다는 이제 수익이 잘 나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예, 배경에 나오는 건물인데요. 월세 수입이 구백만 원이 넘고요. 연 월세 수입이 일억 일천만 원 나오는 고수익 귀한 매물입니다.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은 에이치비엠 반도체 패키징 공장 신축 중인 부분도 좀 보이고요. 앞쪽에는 이제 삼성전자 다가구 주택단지입니다. 바로 앞에가 이제 삼성대로 육 차선 대로변인데요. 이쪽에 나온 오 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신 왼쪽 건물입니다. 일, 이 층 상가, 삼 층에서 오 층까지는 이제 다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이십이 세대. 반도체 육 차선 삼성대로 상당히 위치가 좋죠. 우리 건물 월 임대료 구백만 원, 예, 대출이자 공제하고 연 순수익 팔천만 원 이상 나오는, 예, 상가주택 오 층짜리 꼬마 빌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건물로부터 오 분 거리 이내에 백팔만 평 탕정이 신도시, 수도권 이남 최대의 신도시가 현재 토지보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조 오천억 정도 되는데요. 어, 내년 삼월 달이면 이제 본공사에 착공하기 때문에 엄청난 개발 호재가 있고요. 육 차선 대로변, 네, 우리 건물입니다. 보시면은 일 층에, 예, 세 개 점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 건축 면적은 약 육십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왼쪽부터, 어, 보시면은 어, 샐러드 바, 네, 에, 샐러드 바가 어, 샌드위치 전문점, 그 다음에 의상실, 그 다음에 미용실, 이렇게 이제 세 개 점포로 일 층은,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건물이 또 정남향 건물입니다. 네, 바로 정남향이고요. 앞에 육 차선 대로. 예, 건물 현관입니다. 네, 왼쪽에 이제 현관이 있는데요. 현관 안쪽 들어가시면은 에, 이천구 년도 건물이지만은 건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도 십일 인승 큼지막한 게, 에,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 보안 잘 되어 있고요. 네, 엘리베이터 배방박사 얼굴이 좀 나오네요. 예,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도 십일 인승입니다. 네, 오 층 거의 상업용 건물에 못지않은 건물입니다. 월 수입은 구백만 원 이상이면 대단한 거죠. 예, 연 수입이 일억 팔백팔십사만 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층 여기는 이제 삼성 협력사 오 년 장기 계약돼서 이렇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내부 잠깐 엿보겠습니다. 네, 직원이 좀 근무하고 있네요. 네, 이쪽은 한 오십 평 정도입니다. 이 층. 네, 일 층, 이 층에서 이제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 호로 보시면 되겠고, 삼 층부터는 이제 다가구입니다.
층별로 여섯 가구씩 되어 있는데요. 예, 원룸 다섯 개, 투베이 하나, 이렇게. 우리 건물은 상당히 프라이드가 있는 건물입니다. 경쟁력이 있다, 있다 보니까 단기 세입자는 아예 처음부터 받질 않습니다. 장기 일 년, 일 년 이상 백 퍼센트 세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동네 보면은 엘리베이터 설치된 건물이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런데 우리 건물은 무려 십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세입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그런 선호하는 건물이다. 그렇게 좀 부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 층도 여섯 가구, 현재 공실이 전혀 없습니다. 열여덟 가구. 확실하게 좀 팩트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대출이자 공제 후 연 순수익으로 따지면 팔천만 원 이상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마지막 층 오 층 여섯 시, 여, 예, 동일하게 여섯 가구. 예, 남향 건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채광도 충분하게 확보가 돼 있어요. 수도권에서 이렇게 내려오셔서 매입을 하시면 월 삼십만 원의 토탈 서비스 해드립니다. 전문 주택관리 업체에서. 요거 중요하니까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예, 전문 위탁업체에서 월 삼십만 원의 토탈 서비스 해드립니다. 뭐 하자 보수라든가 예를 들어서, 어, 정산관리, 공과금 관리, 청소, 어, 그 다음에 새 임대관리, 뭐 예를 들어서 도배도 다 해드리고요. 이렇게 전문 위탁업체에서 월 삼십만 원의 토탈 서비스 해드리니까, 어, 우리 매입하신 새로운 건물주께서는 통장만 쳐다보고 계시면은 에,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전하게 건물 관리 해드린다는 말씀. 네, 배방 박사가 이제 연합하고 있는 에, 다양한 에, 주택관리 업체, 잘하는 주택관리 업체들 있으니까요. 믿고, 어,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산 삼성반도체 육 차선 대로변 공실률이 거의 제로입니다. 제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세 수입이 구백만 원 이상, 임대 수익률로 따지면 거의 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옥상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평 슬라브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예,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옥상 방수 시행한 지가. 그래서 이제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은, 오 층짜리, 귀한 오 층짜리, 사 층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네, 가격도 한 이억 정도 빠졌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옥상 통신 중계기 연 삼백만 원 부수 추가 수입이 발생합니다. 네, 옥상 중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 뒤에 후면에 이제 전용 주차시설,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기계식 주차 포함해서 총 여섯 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주차 문제는 큰 어려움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반도체 쪽에 직원들, 대부분 직원들인데 삼성반도체 쪽에 널찍한 주차장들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건물 큰 문제 없는 오 층 꼬마 빌딩급 투자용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일 층도 요즘 경기 어렵잖아요. 이런 실물 경기 어려운 상황에서 공실이 상당히 발생을 많이 하는데 우리 건물은 거의 나갈 일이 없습니다. 미용실, 의상실, 그 다음에 샌드위치 가게, 이렇게 대로변가 삼성반도체 직원만 해도 일만 명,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 신, 신공장 지금 추가 설립하면서 거의 한 팔천 명 이상의 예, 예, 투-, 인원이 투입되다 보니까 어, 특수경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아산은 물론 이제 삼성이 좀 어렵지만은 어, 설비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오 년에서 한 십 년 정도 예, 계속해서 공장 설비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풍부한 임대수요 걱정 없는 그런 지역이다. 그렇게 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해드린 건물 가격 정보입니다. 네, 보시면 대지 백칠 평입니다. 대지 상당히 큼직하죠. 네, 매매 금액은 십오억 원입니다. 십오억 원. 일부, 어, 추가적으로 또 절충을 해드립니다. 금년 봄 대비 약 이억 정도 파격 인하된 금액입니다. 예, 보증금은 현재 전체 월세입니다. 그 세대 구성 좀 보실게요. 일 층에 상가가, 어, 일, 이, 삼, 호, 그 다음에 이 층에 사무실, 이렇게 하면 상가가 네 칸입니다. 삼, 사, 오 층은 이제, 예, 원룸하고 투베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여섯 가구씩 해서 열여덟 가구, 그 다음에 옥상에 옥상 중개기도 연 삼백만 원 수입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스물두 세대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전체가 월세입니다. 전체가 스물두 세대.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이 칠천만 원. 은행 대출은 제가 알아보니까 농협이나 또는 신협에서 약 오억 오천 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매 금액 십오억 원에서 보증금 칠천, 은행 대출 오억 오천 제외하면은 어, 개인 투자금, 개인 인수가, 개인 투자금은 팔억대 중반으로 보셔야 됩니다. 팔억대 중반. 오른쪽에는 빨갛게 수익에 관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현재 이십이 세대에서 나오는 월 임대 수입이 구백칠만 원입니다. 연간 약 일억 팔백팔십팔, 어, 일억 구백만 원 정도 되죠. 예, 만약에 은행 대출 오억 오천만 원 풀로 하면은 월 이자, 대출 이자가 이백사십만 원 정도 빠져나가고 나면은 진짜 남는 월 순수익 약 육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연간 약 팔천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우량 오 층짜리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 최근에 이제 호황을 좀 맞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호황입니다. 에이치비엠 신공정 공장이 현재 리모델링 공사 중에 있다 보니까 앞으로 오 년 정도는 계속해서 이제 세입자가 몰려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지역의 특수경기, 어떻게 보면 이제 천안아산의 특수경기다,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예, 우리 건물은 장점이 좀 많죠. 예, 육 차선, 삼성대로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사 층보다 수익이 월등한 오 층 상가주택입니다. 경매가만큼 가격이 또 파격 인하됐고요. 월 수입이 예, 구백만 원 이상 나오는 상당히 이제 귀한 매물입니다. 네, 오늘의 매물, 어, 배방 박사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천안아산 지역에 좀 투자를 하고 싶은 분께서는 배방 박사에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